더배움 합격의 공식 약속의 이름 최승권입니다. 자, 오늘 근대조선 어, 사십오 쪽에 나와 있는 붕당 정치, 이 붕당의 변질, 이 붕당의 변질에 대해서 어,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붕당이란 무엇이냐? 붕당. 짠. 어, 우선 이제 붕당에 대해서 조금 이제 우리가 알아줘야 되겠죠. 어, 붕당 정치 이제 순기능 한번 볼게요. 순기능 보면은 다수의 사림이 활발한 논의를 거쳐서 수렴한 공론을 중시한다. 이 공론이라는 게 바로 뭐죠? 여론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 사람들의 의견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그 의견, 물론 뭐 소수 의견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 사람의 의견들이 음, 더 존중받는 그런 분위기, 어, 그래서 공론을 중시하는 그런 역할. 그래서 이제 언관직인 삼사였죠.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이런 역할이 강화가 됐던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사림들이 지방 여론을 수렴합니다. 서원과 향약을 통해서 지방 여론을 수렴한다. 제가 이제 지방 여론 할 때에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이 바로 뭐가 있었어요? 살림이 있었죠? 살림. 야, 이런 사람들의 여론을 수렴하는 그런 과정들 굉장히 중요했던 것이고, 또 한 가지 상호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붕당 간의 공정관계를 유지한다. 이것이 이제 붕당 정치의 순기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 사림들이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사림들이 등장을 했는데 이 붕당 정치가 무엇 때문에 붕당이 형성이 됐는가라는 거죠. 붕당 때문에 동인과 뭘로? 서인으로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눠지게 됐던 부분은 바로 이제 이쯤에서 이조전랑 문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조전랑이 뭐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기묘혼과 그 다음에 심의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 동인이 서인을 처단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그 정여립 모반 사건과 연루돼 가지고 정철의 이제 뭐 세제 책봉 문제 이런 문과 관련돼서 온건파인 남인과 그 다음에 급진파인 개혁파인 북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서인들이 인조 반정으로 집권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북인들이 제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나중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서인과 누구만 남아 있어요? 남인만 남아 있어요. 서인과 남인만 남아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서로 붕당정치의 순기능 역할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어, 현종 때 들어오게 되면서 예송 논쟁이 벌어집니다. 예송, 즉 장례식 절차 문제 가지고 싸우게 돼요. 서인과 남인이. 그래서 여기서부터 붕당 정치의 어떤 안 좋은 면들, 역기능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숙종 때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환국이 일어나요. 환국. 이게 이제 숙종 때 일어나게 되는 건데, 예종 때는 뭐, 뭐 누구요? 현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현종. 자, 환국이라는데 이 환국이라는 거는 정국이죠. 정국. 정치적인 면들을 교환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숙종이 굉장히 머리가 좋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 서인이 강할 것 같으면 남인을 키워주고, 남인이 강할 것 같으면 서인을 키워주고. 그런데 이 숙종 때 환국을 통해서 환국을 통해서 남인에 대한 어떤 입장이에요. 그래서 강경 노선과 그 다음에 이제 온건 노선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강경 노선을 노론이라고 부르고 온건 노선을 소론이라고 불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론과 노론 그리고 남인으로 나눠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환국 과정을 통해서 남인들은 거의 몰락을 해버려요. 몰락을 삐리삐리삐리 몰락을 해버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정조가 등장을 하죠. 정조 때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정조 때 정조의 아버지가 누가 있죠? 사도세자가 있죠. 비운의 사도세자. 사도세자의 죽음을 뭐하는? 네, 불쌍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는 파들을 시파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사도세자의 죽음을 정당화, 어, 쟤는 죽어 마땅하다 하는 것을 벽파라고 불렀어요. 이 벽파가 주로 노론들이 많았고요. 이 시파는 소론하고 남인들이 많았어요. 남인들이 많았어요. 근데 정조 때는 이 시파, 아버지에 대한 효심이 극진하잖아요. 그래서 시파들을 많이 등용을 합니다. 특히 남인 시파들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남인 시파들이 거의 대부분이 누구예요? 실학자들이더라라는 거죠. 정약용과 같은 실학자들이더라. 그래서 정조가 죽고 나서 어린 임금인 순조가 등장을 했을 때는 순조가 어리다 보니까 수렴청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외척 가문인 안동김씨 김조순이 수렴, 수렴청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정조 때 정권에서 서로 소외가 됐던 노론 벽파들이 특히 남인 시파를 제거하기 위해서 천주교를 박해하게 되는 그런 내용도 우리가 이제 나중에 차근차근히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붕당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는가라는 부분들도 생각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학문적인 경향으로 한번 우리가 가보게 되면은 남인들 같은 경우에 정권에서 소외가 많이 되고 그래서 실학적인 부분들 쪽으로 많이 갔죠. 실용적인 학문 이런 쪽으로 많이 어, 연구를 많이 했던 것이고, 노론들은 정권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뭐에 빠져 있어요? 성리학 교조주의에 빠져 있어요. 교조주의. 이게 최고야. 나머지는 다 이단이야. 죽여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교조주의. 그러면 또 서인들 가운데서 소론, 소론들의 또 일부는 뭐를 좋아합니까? 양명학을 좋아해요. 양명학. 양명학. 아니 왜 맨날 지금 시대가 언젠데 맨날 공자왈 맹자왈 그것만 따지냐? 어? 그것만 따질 필요가 뭐가 있느냐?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명나라 때에 나왔던 왕양명에 의해서 나왔던 양명학.
지식과 실천을 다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지행합일. 이런 것들을 소론들이 또 열심히 연구를 했다라는 겁니다. 요 붕당의 전개 과정을 여러분들이 어, 머릿속에 잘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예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예송의 전개, 예송. 예송이라는 건 송은 이제 싸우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송. 얘는 예의 절차, 예의와 관련된 것이죠. 자, 일 차 예송을 기해 예송이라고 불러요. 이게 언제 일어났다고 그랬죠? 현종 때 일어났다고 그랬죠. 현종 때. 현종. 현종은 누구예요? 효종의 아들이죠. 네. 아버지 효종이 죽었습니다. 아버지 효종이 죽자 자의대비가, 자의대비가 상복을 얼마를 입어야 되느냐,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자의대비. 그럼 자의대비는 누구예요? 인조의 계비예요. 인조의 계비예요. 그러니까 효종 입장에서는 네, 저기죠. 예, 할머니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인조의 계비예요. 이 사람이 상복 입는 기간을 얼마나 입어야 되느냐, 이거 가지고 논쟁을 벌이는 것이, 남인과 서인들이 논쟁을 벌이는 것이 예송이다라는 겁니다. 일 차가 기해예송이에요. 기해예송. 이 차가 갑인예송. 요 명칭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명칭도. 그래서 서인들은 뭘 주장하냐면, 서인들은 일 차 기해예송 때 서인들은 일 년 입어야 된다. 상복을 일 년 입어야 된다. 남인들은 삼 년 입어야 된다. 자, 유교적 사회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보통 이제 몇 년 상 치른다고 그러죠? 삼 년 상 치른다고 그러죠? 그래서 삼 년 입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 년 입어야 된다. 근데 서인들은 아니다. 효종이 장자가 아니지 않느냐. 장자가 아니기 때문에 일 년 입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장자는, 근데 남인들이 주장한 장자는 아니지만 형인 소현세자가 죽었기 때문에 임금이 됐으니까 장자 취급을 해줘야 된다. 근데 여기서 누가 이겨요? 서인들이 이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그러면서 서인들이 집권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효종비가 죽습니다. 효종비가 죽죠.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이 현종 때 똑같이 자의대비가, 여기 있는 인조의 계비죠. 자의대비가 상복 입는 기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왕이 아니라 왕비가 죽었으니까, 왕비가 죽었으니까 서인들 입장에서는 구 개월 입어야 된다. 남인들 입장에서는 일 년 입어야 된다 라고 싸우는 거예요. 이때 이제 남인들이 집권을 하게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남인들이 집권하게 되더라. 이것이 예송입니다. 그러니까 별거 가지도, 별거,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운 것이죠. 그죠? 자, 그러한 내용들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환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국, 환국. 자, 환국은 정국을 교환시킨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숙종 때 있습니다. 숙종 때. 숙종 때. 자, 여기 보시면 숙종은 붕당의 기반을 약화시켜 왕권을 강화하고자 주도하는 붕당을 급격하게 바꾼다. 급격하게 바꾼다. 교환한다. 해가지고 뭐예요? 환국이에요. 그럼 첫 번째 환국이 경신환국입니다. 경신환국, 경신환국. 경신환국 때 우리가 앞에 있었지만, 요거 잠깐 보시면 앞에 있었지만 갑인예송 때 누가 집권을 했어요? 남인들이 집권을 했죠. 그러니까 서인들이 이제 어떻게 해서든 뭐 하려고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아, 보통 애들이 아니잖아요, 서인들이. 그래서 경신환국을 일으키는데 서인들이 남인을 역모죄로 몰아가지고 축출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권을 장악을 딱 했습니다. 이것이 경신환국이에요. 그러니까 숙종이 임금이 되는 기반 속에서는 남인들이 정권을 잡고 있었으니까 숙종이 어떻게 합니까? 남인 세력을 누르기 위해서 어떻게 본다면 뒤에서 서인들을 지원해줬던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면서 서인들이 경신환국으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경신환국 후에, 경신환국 후에 이 서인들이 분열을 돼요. 강경파인 노론과 온건파인 소론으로 분열이 됩니다. 그 노론의 거두가 누구냐면 송시열입니다. 송시열. 송시열 잘 알아두십시오. 잘 알아두세요. 이 효종의 스승님이기도 하고, 온건파는 윤증이에요. 좀 젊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 실리 추구합니다. 그래서 분화돼가지고 지들끼리 또 싸워요. 이런 과정 속에서 남인은 거의 몰락하게 되는 배경으로 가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경신환국을 통해서 노론과 소론으로 어떻게 됐다? 분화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기사환국 볼게요. 기사환국. 기사환국은 세자 책봉 문제 가지고 싸웁니다. 경신환국으로 남인들이 이제 쫓겨나 버렸죠. 그래서 이 남인들이 누구를 데리고 오냐면 바로 장옥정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요. 장옥정. 아주 이쁜 장옥정. 얘가 나중에 희빈이 되죠. 그래서 장희빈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럼 당시에 중전이 아기를 못 낳거든. 이 숙종이 장희빈 사이에서 아들을 낳습니다. 이 나중에 이제 얘가 임금이 되는데 얘가 이제 누구냐면 경종이에요. 아들을 딱 낳아요. 그 아들을 낳으니까 숙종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그래서 얘를 원자로 삼아야 된다. 원자로 삼고 그 다음에 이제 세자로 삼으려고 그러는데, 세자로 삼으려고 그러는데 누가 브레이크를 걸어요? 서인들이 브레이크를 딱 거는 거예요. 서인들이 브레이크를 거는 거예요. 서인의 우두머리 누구? 송시열이 특히 막 브레이크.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적장자를 보셔야죠. 아직 중전이 나이가 있는, 나이가 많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러한 배경, 남인들이 뒤에 누굴 얻고 있어요? 장희빈을 얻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서인들을 몰아내고 송시열은 끝까지 저기 귀양 갔다가 끝까지 자기 고집을 굽히지 않아가지고 사형받고 죽습니다. 그래서 남인들이 기사황국 때는 집권을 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갑술환국. 갑술환국은 이제 역시 마찬가지예요. 장희빈이 이제 그 원래 있었던 중전을 몰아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 저기 중전이 돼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못된 짓을 많이 하죠. 오빠가 국정을 농단하고 숙종이 가만히 보니까 더 이상 눈 뜨고 볼 수가 없어. 그래서 서인들 세력을 슬금슬금 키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서인들이 장희빈을 사사시킵니다. 사형명에서 죽이고 장희빈과 깊은 관련이 있는 남인들을 몰락, 몰락시켜버리면서 재집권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이것이 갑술환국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예송까지 같이 합해서 이 순서 이렇게 외워주세요. 기갑, 경기갑이에요. 순서가 기갑, 경기갑. 기갑, 경기갑. 자, 기는 뭐예요? 서. 그 다음에 갑은 남, 경은 서, 기는 남, 갑은 서. 그죠? 누가 집권했는가? 요까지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여기 경신환국 때, 경신환국 때의 서인들이 뭐와 뭐로? 노론과 소론으로 분열된다. 요까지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결과로 보겠습니다. 결과로. 외척이나 종실 등 왕과 직결된 집단의 정치적 비중이 증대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게 중요한 건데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된다. 이 비변사가 이제 나중에 우리가 시스템 할 때 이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원래 중종 때 세워지죠. 왜놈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왜놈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비상기구인 비상시 별난시에 세운다 해가지고 비변사라는 것이 세워지게 되는데, 그럼 이 비변사는 일종의 회의기구예요. 그러니까 고려시대로 얘기하자면 도병마사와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늘 있는 기구가 아니에요. 임시기구예요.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뭐 전쟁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거를 이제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뭐 예를 들면 왕이 당연히 들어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누가 들어갑니까? 어, 왕과 관련된 뭐 중추원, 아 저기 저기 저 승정원에 있는 승지들 들어가겠죠, 비서들. 그 다음에 또 누가 들어갑니까? 어, 재상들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의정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그 다음에 육부, 그 다음에 또 누구도 들어가요? 여기 장군들도 들어가요. 장군들도 장군들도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비변사에서 모든 기능을, 모든 것을 결정을 하다 보니까 원래 정식적인 기구인 의정부라든가 육조, 왕권은 예전에 비해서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내려가게 되더라라는 얘기죠. 내려가게 되더라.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 원래 붕당은 사림들의 분열이었죠. 근데 이 비변사라는 기능이 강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 붕당에 누구도 이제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군인들도 참여하는 거예요. 무반들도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무반들도. 어느 쪽에 서느냐? 남인 쪽에 서느냐? 서인 쪽에 서느냐? 노론 쪽에 서느냐? 무반들도.
그러다 보니까 왕권이라든가 의정부의 기능은 더욱더 약화되더라라는 그런 결과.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십육 세기 중반에 중종 때 세워졌던 이 비변사가 언제 가서 없어지냐면 흥선대원군 십구 세기 중반 때에 가가지고 없어지게 되더라라는 얘기죠. 이백 년 동안 국정을 지들 멋대로 주물럭주물럭 거렸던 비변사, 이것도 붕당의 폐단과 깊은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자, 또 한 가지는 노론 중심의 일당 전제화가 계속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노론 가운데서도 특정 가문이 특정 가문이 집권하게 되는 십구 세기 전반기의 세도 정치라는 아주 안 좋은 조선시대의 가장 썩은 그런 정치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환국과 관련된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어, 호랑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호랑 논쟁은 호와 락의 논쟁이에요. 노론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시험 문제 여러분들 잘 꼬셔요. 이 호랑 논쟁은 뭐 서인과 남인들 간에 아니면 뭐 노론과 소론들 간에 아니에요. 노론들끼리 논쟁이에요. 노론들끼리. 그래서 호론과 낙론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 호론은 호예요. 호. 우리가 충청도를 어 뭐 호라고 부르거든요. 호. 호 충청도를 호. 호지방이에요. 호지, 호지방. 그래서 뭐 호서지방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래서 이 전라도를 이 호 아래에 있다 해서 호남지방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그죠? 자, 그러면 충청지방에 있는 노론들입니다. 즉 시골에 있는 노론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아, 시골에 있는 노론들이구나. 호지방, 충청지방에 있는 노론들이구나. 시골에 있구나. 시골에 있어. 이들 생각이 좀 트였을까요? 아니면 고리타분할까요? 약간 고리타분한 게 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강조하는 것이 인물성 이론이다라는 거죠. 인물성, 인간과 물질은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예요. 인간과 물질은 서로 다르다. 물질은 다르다. 그럼 인간은 뭐냐? 인간은 우리 얘기하는 거예요. 중국하고 중국인들하고 그 다음에 우리 조선인들 얘기하는 거예요. 물은 뭐예요? 여기서 말하는 물건, 물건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거는 바로 여진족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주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원체 쟤하고 우리는 다르기 때문에 섞일 수가 없어 라는 거예요. 그래서 화이론입니다. 화이론. 화가 뭐죠? 중국이죠. 이는 뭐예요? 오랑캐입니다. 오랑캐. 오랑캐. 아이 또 이거 오랑캐. 오랑캐. 그래서 나중에 십구 세기 후반 들어가게 되면서 어 서양 세력들 들어옵니다. 뭐 프랑스라든가 뭐 미국이라든가 이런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또 일본 애들이 쳐들어왔을 때 얘네들은 오랑캐이기 때문에 내쳐야 된다. 죽음을 각오하고 내쳐야 된다. 위정척사운동, 바른 것은 지키고 사악한 것을 배척해야 된다. 이것으로 계승이 되더라라는 거고요. 자, 또 한 가지 낙론이 있습니다. 낙론은 낙, 낙이 어디냐면 서울을 얘기하는 거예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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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지방, 경기지방. 그래서 얘네들은 인물성 동론이에요. 같다라는 겁니다. 뭐 사람 다 똑같지 뭐가 달라. 그렇게 따지면 뭐 우리가 뭐 중국하고 똑같아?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이 화 이론을 부정하더라라는 얘기예요. 부정하더라. 근데 이 부정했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에 가게 되면 북학파라든가 또 개화파로 계승을 하게 되더라. 십구 세기 때에 개화파로 계승하게 된다. 이 호락 논쟁 이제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제 그 명칭만 잘 이렇게 뜻풀이를 하면서 그것만 잘 이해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양명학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양명학은 원래 명나라 때에 명나라 때 왕양명이란 사람이 강조했던 학문입니다. 그래서 양명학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를 강조한다 해서 저는 양명이라고도 그렇게 저 혼자 이해를 해요. 자, 지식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모두 중요하다. 실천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지행합일이에요. 지행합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맨날 공자월 맹자월 맨날 그것만 뭐 하고 유, 유교 경전만 열심히 들입다 막 공부하고 그 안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무엇을 찾을 수 있느냐. 예를 들면 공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유교에서 가장 큰 그 금, 근본, 가장 으뜸 덕목이 바로 뭐냐? 인입니다. 인. 인간이 인을 가져야 돼. 인. 그럼 인을 형성하기 위해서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인을 형성하기 위해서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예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예의. 예의가 있어야 된다. 그 이 예의를 다하는 그런 마음이 인으, 그게 있으면은 인으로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또 이 예의를 다하려면 또 뭐가 있어야 돼요? 마음의 정성이 있어야 돼요. 성이 있어야 돼요. 그 그런 마음들이 다 있어. 내가 예의도 저 사람한테 갖춰야 되겠고 막 이런 마음이 있어. 그런데 아, 쟤가 나보다 더 똑똑하고 쟤가 나보다 사리가 밝아. 근데 나이가 어려. 아, 내가 과연 쟤한테 인을 베풀 수 있을까? 괜히 얄밉고 나보다 잘난 것 같아서. 근데 나보다 어리지만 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아유, 이게 학문적으로도 어? 대단하시고 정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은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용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용이 있어야 된다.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이라는 절대적인 어떤 관념을, 그것을 내가 마음속에 갖고 하기 위해서는 실천적인 부분을 중요하다라고 공자가 이미 얘기를 했어요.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양명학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이 실천, 당시 노론들이 무시를 했던, 노론들이 무시를 했던 뭐예요? 과학이라든가, 예, 뭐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강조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겁니다. 근데 양명학들이 주로 누가 했다라고 했어요? 소론들이 했다라고 제가 아까 붕당의 전개 과정에서 왜 소론들이 이걸 열심히 공부했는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특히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정제두라는 사람이에요. 정제두. 정제두. 이 사람이 어디에서 열심히 연구했냐면 강화도에 가가지고 열심히 연구했어요. 그래서 이 강화학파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어찌됐건 이 실천을 중요시했던 그런 부분들이 나와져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역시 북학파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물론 여기 낙론들도 영향을 주었고, 그죠? 자, 그러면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가 있냐면, 이게 시험 문제 잘 나왔는데 연려실 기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양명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나온 것이 연려실, 이긍익이라는 그 학자에 의해서 연려실 기술이 지어져요. 연려실 기술. 여러분들 교재에는 몇 페이지죠? 네, 사십육 쪽에. 예, 영조 때, 영조 때, 영조 때의 학자입니다. 그럼 이긍익은 워낙 집안이 소론 집안이고요. 소론 집안이고, 그 다음에 가업이, 가업이 양명학을 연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연구를 많이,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연구해가지고 나온 것이 바로 열여섯 기술이라는 건데, 이 열여실 기술이라는 책은 기사 본말체로 되어 있습니다. 기사 본말체로 되어 있어요. 자, 기사 본말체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이것은 기사를 중요시, 기사를 중요시, 기사. 기사가 뭐죠? 사건입니다. 사건. 사건의 근본과 그 다음에 결과, 이거를 강조하는 것이 바로 기사 본말체다라는 겁니다. 기사 본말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조선시대의 주요 왕들의 주요 업적, 그 다음에 천문, 지리, 외교, 천문, 지리, 또 그 다음에 외교, 그 다음에 당파성을 배징하고 실증주의에 의해 가지고, 실증주의에 의해 가지고 이 책이 나타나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사 야사 그러는데, 야사 야사 그러는데 이 야사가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기사 본말체예요. 보통 정사는 임금과 정치 위주로만 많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뭐 천문이라든가 지리라든가 또 외교라든가 또 그 다음에 어 옛날 고전, 고전, 예, 옛날 중요한 고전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실려져 있어요.
자, 그래서 요것이 이제 양명의 연구에 영향을 받았던 어, 저서이다. 예, 연료실 기술이다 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붕당의 붕당 정치의 폐단, 우리가 예송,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죠? 황국, 그 다음에 호랑논쟁, 그 다음에 양명 연구까지 알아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영정조 때의 정치, 영정조 때의 정치와 관련돼 가지고 한번 어, 심도 있게 한번 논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